자, 지금부터는 이제 복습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쭉 배웠던 것을 여러분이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복습하는 시간이거든요. 자, 문제를 풀어가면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크, 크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에는 C를,
G, G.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에는 G를 보기처럼 써보세요.
1번,
Cake, cake, cake.
2번,
Girl, girl, girl.
3번,
Cup, cup, cup.
4번,
Gum, gum, gum.
5번,
Camera, camera, camera.
6번,
Candy, candy, candy.
7번,
Goat, goat, goat.
8번.
Gorilla, gorilla, gorilla.
네, 여러분이 얼마나 잘했나 지금부터 숙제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은요, cake, cake.
Cake, cake.
그러니까 C자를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C자를 크게 써주면 됩니다. 2번은 girl, girl.
Girl, girl.
그러니까 G를 써주면 되고요. 3번은 cup, cup.
Cup, cup.
C를 써주면 되고요. 4번은 gum, gum.
Gum, gum.
G를 써주면 됩니다. 5번은 camera, camera.
Camera, camera.
C를 써주면 되고요. 6번은 candy, candy.
Candy, candy.
C를 써주면 되죠. 7번 goat, goat.
Goat, goat.
G를 써주면 되고요. 8번 gorilla, gorilla.
Gorilla, gorilla.
G를 써주면 됩니다.
네, G하고 C를 얼만큼 여러분이 소리로 잘 구별하는지, 그러니까 크 하는 소리와 그리고 그 하는 소리를 얼만큼 잘 구별하는지를 확인하는 문제 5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서처럼요, game 하고 읽어주면은 그 소리로 시작이 되니까 G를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쓰면 됩니다. 자, 1번부터 한번 해볼까요?
다음에 단어들의 소리를 잘 듣고 빠진 글자들을 써 넣으세요. 그리고 단어들을 직접 써봅시다.
1번,
Goose, goose, goose.
2번,
Cat, cat, cat.
3번,
Cup, cup, cup.
4번,
Girl, girl, girl.
5번.
Cake, cake, cake.
네, 이제 숙제 검사를 한번 해봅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맞춰볼까요? 자, 1번은 goose, goose, 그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되니까 알파벳 G자를 집어넣어주면 되죠.
Goose, goose.
그 다음에 2번은 고양이 cat, cat, 알파벳 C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Cat, cat.
3번은 cup, cup, 크 소리가 났죠?
Cup, cup.
그러니까 C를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4번은 girl, girl, 알파벳 G를 써주면 되고요.
Girl, girl.
5번은 cake, cake, 크 소리가 났으니까 알파벳 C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Cake, cake.